안녕하세요. 마구 쓰는 여자 마녀 조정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짜잔, 디올 제품이고요. 17년도 SS 출시 당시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자디올의 슬링백입니다. 가격은 120만원 상당이에요. 이 슬링백을 구매할 때 아싸 나도 이제 인싸템을 구매했구나, 대세 안에 들어왔구나 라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마음이 흐뭇해졌던 구두예요. 모두 아시다시피 슬링백은 이 굽이 시그니처잖아요. 보통 굽은 이렇게 일자로 생겼지만 슬링백은 이렇게 사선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 굽의 닉네임은 키튼힐이에요. 키튼은 새끼 고양이를 뜻하는 거고 힐은 알고 계시죠? 힐입니다. 이 굽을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힐의 모양 때문이에요. 사선으로 생긴 힐 모양 때문에 굽도 이렇게 일자로 생긴 게 아니라 사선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 사선 모양의 굽이 시중에 없기 때문에 이게 닳아서 올라가기 전에 굽 밑창을 대서 사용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유지 보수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제품이에요. 이 슬링백은 총 4가지의 소재가 있는데요. lambskin fabric, 벨벳, 페이던트. 그 중에 저는 패브릭으로 된 소재를 가지고 있어요. 가죽 소재의 경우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데 이 패브릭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거의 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laughs> 굉장히 제가 많이 신어서 더러워요. 아주 주구장창 신고 다닌 제품이어서 그런데, 하지만 패브릭에 손상된 부분은 거의 없어요. 그만큼 이 패브릭의 소재는 내구성이 강한 소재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슬링백 이쪽에 자디올 로고가 큼지막하게 박혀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웨딩 슈즈로 유명하기 때문에 매장 입고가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대기해야 구매할 수 있는 핫한 아이템입니다. 디올은 패션을 사랑하는 프랑스 국민들에게는 자존심 같은 브랜드예요. 그리고 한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로고를 이렇게 엄청나게 돋보이게 사용하고 있죠. 이것은 17년도 때부터 명품 브랜드들이 자신들의 로고를 막 푸시하면서 생겨난 유행 같은 거예요. 그래서 디올도 자기애를 드러내는 로고가 마구마구 박힌 디테일이 있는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어요. 디올은 클래식하고 우아한, 하지만 조금 고리타분한 느낌에서 최근에는 이렇게 레트로한 느낌을 가미한 컬렉션으로 재탄생되고 있어요. 이 제품이 슬링백이기 때문에 발목이 보이는 코디를 연출하셔야 이 제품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핫팬츠와 매치하면 좀 과한 느낌이거나 좀 촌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구부나 시프 팬츠와 매치했을 때 가장 멋스럽고요. 원피스랑 매치하면 당연히 예쁘겠죠? 저는 보통 업무차 미팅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비즈니스 룩이나 비즈니스 캐주얼 룩을 입어요. 물론 만나는 분들도 그렇게 옷을 입고요. 그래서 보통은 블랙 펌프스나 스틸레토 힐을 신는데 이렇게 슬링백을 신어주면 오, 되게 트렌디해 보이는데? 되게 멋쟁인데? 라는 느낌을 확 받을 수 있겠죠? 이렇게 슬링백으로 인해서 발목 라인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세련되고 우아한 여성스러운 미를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구두를 보시면 정말 많이 낡았어요. 그만큼 제가 이 제품을 주구장창 신고 다녔었는데 이 제품에 제 발이 길들여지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렸어요. 왜냐면 제가 발볼이 좀 넓은 편이거든요. 하지만 길이 들여졌을 때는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굽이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굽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아니, 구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주구장창 신고 다니다가 이게 닳을 대로 닳아서 다시는 이 구두를 신지 못할 뻔했어요. 슬링백이 트렌디하면서도 굉장히 예쁜 제품이잖아요. 하지만 추울 때는 이 제품을 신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신을 수 있는 기간이 한정적이라는 게 가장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예쁘고 비싸다고 해서 아까워서 신발장이나 옷장에 보관만 해서 똥 만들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주구장창 신어서 똥 만드세요. <laughs> 똥이라고 하기엔 너무 예쁘다. 근데 <laughs> 지금까지 마녀 조정진이었습니다. 안녕.